가만있어 봐. 내가 계속하고 통화 좀 해볼게. 예. 그 외삼촌하고 외숙모도 여기 같이 타고 가셔, 지금.
하찮아서 귀여워.
바나나 샀음.
이게 뭐야?
얼굴을 만들어서 나올게요. 이따가.
뭐라고?
얼굴 만들어서 나온다고.
삼, 이, 일 하면은 딱.
얼굴이 안 나, 지금.
아, 근데 이거 오기 전에 같이 일하는 애들한테 선물 주고 왔어.
오, 한국의 코리안 뷰티를 전파하는.
걔네는 애초에 그 한국 걸 쓰고 있더라고.
진짜?
어. 근데 내가 모르는 브랜드.
뭐 써?
몰라. 나 처음, 처음 듣는 브랜드였어.
나 원래 저런 거 잘 모르는 거야.
어, 잘 모르긴 해. 근데 그건 진짜 처음 보는 거야. 이쪽에 완전 문외한이라서.
약간 뭐 잇츠스킨 약간 이런 느낌 아니야?
음, 약간 한자가 써져 있었어. 한자, 아, 그런 건가?
한율.
사실 영상이야.
그래? 나 찍어줄게.
이거 캡처해야겠다. 예쁘다, 나경아.
하나, 둘. 근데 건질 수 있을까?
잘,
나 이거 필카를 잘 안 찍어봐가지고 어떻게 찍어야 잘 나오는지 모르겠다.
너 먼저 봐봐. <laughs> 이렇게 어색할 수가.
저 이제 얼굴 공개 가능해요. 가원이가 이십 분 기다려줬어. <laughs>
안 나빠.
이십오 번 고객님 입장해 주세요.
몇 번이세요?
이십육 번.
아, 오, 그러시구나. 뭐 드실 거예요?
저는 사실 회먹국수 아니면 들기름 막국수 둘 중 하나는 고민 중이에요. 옹심이도 먹을 거예요.
그렇군요. <laughs> 무서워요.
네, 음,
저 감자 키링이 사천 원이래요.
너무 비싸. 감자 너 같아. 너 닮았어. 저기 봐봐.
닮았다고 하네. 맛있는 냄새나. 먼저 먹어보세요.
맛있겠다. 어, 나경아, 나 젓가락 안 썼어? 비빌게.
어, 어, 당연히 괜찮아. <laughs> 썼던 거 써도 돼. 어차피 이것도 같이 먹을 거 아니야, 우리?
응, 맞아. 아, 맞네. 먹어. 나 그냥 내려놓고 먹어.
아니, 너,
찍으면서.
너의 감상평을 들을게.
내가 너를 찍어줘야 돼.
아니야. 네 거잖아. 너가 찍어. 너 먹어봐.
나 이거 먼저 먹어볼게.
아, 어떤 맛인지. <laughs> 맛있다? <laughs>
뜨거워.
뜨거워. 저도 먹어보겠습니다.
먹어, 먹어, 먹어. 빨리.
뭐예요? 아, 먹어보라고요? 네. 맛있어요. 가원이가 데리고 오고. 응.
야, 나경 요즘에는 맛있으면은 섹시푸드라고 한다면서.
응? 아, 섹시푸드.
섹시푸드라고 한다며. 너 알고 있어? 어, 가자, 나경. 어, 뛰어. 빨딱 부담스러워.
<laughs> 전문 카메라맨이 있는 게 어때?
뭔 말 해야 할지 모르겠어. 보통 뭔 말 하지 브이로그에서?
자연스럽게 행동하세요. 뭐 말을 하려고 하세요. <laughs> 뭐 말해야 될 것 같지?
카메라 켜면은 조용히 있으면 안 되고. <laughs>
<laughs> 엠씨병 걸려. <laughs>
너 저기 떡볶이 먹어봤어?
스텔라 떡볶이?
응.
아니?
나도 안 먹어봤어.
어. 우리 학원에 스텔라 선생님이라고 있거든? 영어 이름이 스텔라야. 근데 애들이 맨날 스텔라 떡볶이 선생님!
<laughs> 와우, 진짜 초생적인 발상이다, 그치?
<laughs> 나는 그래서 스텔라 떡볶이가 좀 뭔지 걔네 덕분에 알았어.
음, 별 찍어 먹는 떡볶이. 아, 나경아 너다.
망, 망, <laughs> 망탕구리?
바보.
엥?
미안.
초등학생이신지.
정신 연령이 이 정도밖에 안 돼서 죄송합니다. 뚜루뚜루뚜 뚜루뚜루뚜루.
화장실을 소개해드릴게요. 따라오세요.
화장실이 따로 있어서 좋다. 나 저번에 왔을 때는 침대랑 붙어 있어가지고.
짜잔.
소리가 어디서 씻죠?
여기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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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씻는 것 같은데.
<laughs> 잠깐만, 저번에 샤워실이 따로 구비되어 있었는데? 이상하네.
아, 그 방마다 다른가 보다, 야.
음. 언박싱.
그냥 엽서 같아. 그치?
우리 다시 강릉에서 이천십사, 이천이십사, to 이천이십.
어이, 이거 뭐지? 이게 내 잔머리인가?
왜?
<laughs> 아니, 여기에 비치는 게 잔디 같은데 막 나와서.
어, 네 잔머리.
<laughs>
<laughs> 자, 이거 해봅시다. 자, 내가 해도 돼?
어디, 어, 어, 했대.
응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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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
럭키 드로우는 이 층 복도에 준비되어 있대. 이런 페이크.
<laughs> 우리 덤앤더머다.
그니까.
아, 진짜 웃기다.
음.
근데 왜 이걸 여기다가 줬어?
그니까 이거 약간 속는 사람 많을 듯.
이건 뭐야? 잘 나오는데?
이거 여기다가 넣읍시다.
좋아.
양치 할 거지?
응.
나도.
쓱싹 쓱싹 양치 양치. 정말?
어, 잘 나오는데? 하늘이 되게 되게 예뻐 오늘. 어. 나 난쟁이처럼 찍어. <laughs> 너희들이 난쟁이긴 해. 거의 이렇게 찍으면은.
하늘이 예뻐서 찍은 건데. 근데 잘 안 나와, 하늘 예쁜 게. 어디 가시나요? 남이섬 망했어요.
나도. 너무 고여있어. 그냥 가자. 생각보다 늦어도 아니야 여기.
아, 그래?
어.
생각보다?
이 차들 때문에.
아.
와, 방금 차가 너무 빨랐다.
걸어가고 있습니다. 옆에는 예쁜 바다가 보이고 가온이도 보입니다. 다시 저희는 카페 거리로 걸어가고 있습니다.
<laughs> 일 박 이 일이야? 도착을 했습니다.
했습니다. 가온이가 자기가 유튜브 하면서 안 찍어서 제가 찍고 있어요.
이런 거 잘 안 찍어요.
<laughs> 이런 자연스러운 걸 넣어야지.
<laughs>
그래야 영상이 이어지지.
맞아. 아, 귀찮아.
나는 너 영상이 좋은데 너무 짧아서 아쉽다니까?
편집하기 탈출. 보지도 않으면서 <laughs> 거짓말.
봤어, 왜 이래. 봤어.
이상하지 않아?
<laughs> 하나 둘 셋 하면 절로 뛰어가는 거야. 하나 둘 셋.
하나, 둘.
아, 뛰는 거 진짜 이상하게 나왔어.
내 고백. 보조 배터리.
그렇지 않아? 아, 맞아. 안 하는 건데.
지친 가원.
오래 걸리는 것 같아요. 너무 오래 걸려요. 너무 오래 걸려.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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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추워.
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. 지친 가원이. <laughs> 마지막 일정을 소화하고 계십니다. 점점 행복해지고 있어요.
앞에 한 명 있어.
한 명이야?
어. 아, 백구십육 번 불렀으니까 지금 칠 번 번호.
우리 거 지금 화구에 올라갔겠는데?
응.
곧 먹을 겁니다. 오, 한 명 남았다.
너무 좋아.
텐, 텐션 올리는 중.
너무 좋아, 너무 좋아.
<laughs> 텐션 안 남.
안 나, 안 나.
<laughs>
<laughs>
뭐가 나왔으면 좋겠나요?
저런 거? 저런 것도 괜찮은 것 같아.
이런 거? 이런 거? 오, 두근두근, 두근두근.
아, 손이 얼어가지고. <laughs>
해서 어디서 갖고 가야 돼?
밑으로 갖고 가야 될 것 같은데?
뭐래? 장, 장칼국수래?
뭔 소리야, 이게?
뭐야? 꽝이야? 뭐야?
뭐야, 이게? <laughs> 어쩌라는 거지, 이거? <laughs> 너 혹시 그 조승우 아저씨 짤 알아?
네. <laughs> 이거?
황정민 조승우? <laughs> 어.
청춘짤.
살짝 그거 같...
짠.
음.
가원이 구독자랑 짠했음.
칠십이 명.
<laughs> 오, 친구 많다.
아, 그래?
응. 어차피 다 지인이잖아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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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의.
지인 칠십이 명이 팔로우 해줄 수 있다는 게, 구독해줄 수 있다는 게 대단한데?
애들 잘 안 해, 원래. 그래. 너 구독에 박한 편이야? 아니면 후한 편이야?
좀 박한 편이야.
나도.
아무나, 아무나 subscribe 하잖아. 진심.
몇 명이야? 아, 너 구독 누가 하는지 궁금하다.
보여줄게.
응.
완전 박한 편.
음.
그러니까 내가 구독했다? 내 마음에 들어온 거야.
나 너 마음 들어온 거?
당연하지.
와, 진짜 없다, 너.
응.
응, 알람 설정까지 해놨네?
당연하지.
너무 고마운 걸. 우와, 내 거 볼래?
응.
아, 아, 내 거 보려면은.
아, 아니, 아니, 아니. <laughs> 그럼 너 여기서 모르는 사람 있어?
내 요단호라는 사람 모르고.
야, 개 재밌어.
아, 그래?
야, 진짜 이거 모르면 너 진짜 요즘 완전 뜨는 유튜버.
아, 그래? 한번 볼게.
완전.
참고할게. 근데 그 다음 밑에도 몰라.
근데
그 밑, 밑, 밑에. 그 누구냐?
트위티? 아, 이, 이, 사, 이 사람도 재밌어.
어, 그 사람 몰라.
브이로그 진짜 잘해.
음, 어, 얘는 좀 많네?
응. 어. 그래서 살짝.
근데 그것도 보여주고 싶어, 정말.
그럼 나 지금 구독 취소할래.
카메라에 기름이 껴서 고깃집에서 찍는 view 같아.
지쳤나요? 아니요. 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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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뿅.
아니요.
<laughs> 왜 알아?
야, 너 몇 분 걸려?
나? 한 시간?
장난하지 마. 빨리 얘기해. 몇 분 걸려?
나? 빨리, 빨리 씻으면 진짜 십 분이면 씻어.
아,
아니다, 아니다, 아니다. 나 얼굴도 닦아야 되니까. 십오 분.
씻고 와.
너 나 씻고 오면 잘 거지. 자고 있을 것 같아.
양치를 안 했는데 어떻게 자?
졸리면 잘 수도 있지.
아우, 나는 양치 안 하고 절대 못 자.
진짜? 너 깔끔거리구나.
어. 근데 이 충치 네 개.
<laughs> 아, 진짜 웃기다.
양치를 저는 안 하면 절대 못 자요. 근데 충치가 네 개예요.
오,
양치 잘하는 거, 초콜릿 좋아하는 걸로 커버칠 수 있습니다.
그렇구나.
초콜릿만 잘 먹으면 충치를 얻을 수
<laughs> 꿀팁이다.
있어요.
어떤 초콜릿 제일 좋아해?
저는 음, sea salt 초콜릿을 되게 좋아하는데요.
맛있겠다.
Sea salt 캐러멜 초콜릿. 그거 진짜 좋아하고요.
맛있겠다.
저는 다크보다는 개인적으로 밀크파인데 화이트 초콜릿을 안 좋아해요.
음. 어, 그렇군요. 저 다크 초콜릿 좋아하는데 저는.
과자 요즘에는 아몬드 아몬드 빼빼로를 좋아해가지고 제가 좋아하는 과자는 다 초콜릿이에요.
<gasps> 맛있겠다.
한때는 초코송이였고 한때는 칸츄였고 한때는 코코넛이었고 그런 달달한 과자들만 좋아해요. 짠 과자 별로 선호하지 않습니다.
아, 짠 거도 안 좋아해? 나 완전 단짠단짠 완전 좋아하는데.
저는 단단단단단. 그리고 콜라. 단단단단 콜라.
그럼 콜라는 펩시, 코카콜라.
저도 코카콜라 제로 콜라 좋아합니다.
근데 제로 콜라는 펩시가 더 맛있지 않아?
아니요.
아닌가?
왜냐하면 탄산이 훨씬 세요, 코카콜라가. 펩시는 김 빠진 탄산 맛 나요.
헉, 이거 펩시파 들으면 서운해하겠다.
콜라가 더 대기업이기 때문에. 전 괜찮아요.
믿는 구석이 딱 이것인가요?
예. 나가보시죠.
네. 똥 마렵다. 마음에 안 들어, 화장이.
맞아. <laughs> 재밌다.
실망한 가원이.
먹어보세요. 어, 고마워. 친절한 가원씨.
덜 달아. 요거트. 산미가 조금 더 나와요. 말긴
저도 먹겠습니다.
이나경 거.
아시겠죠? 아이스로 바꿨어요. 과연 가원이 지켰을까요?
어?
<laughs>
많이 찍고 있었다. 엄마한테 구워 드시라고 해.
구워 드시라고?
어.
알았어.
그래야지 내가 볼 때 덜 딱딱할 것 같아.
알았어. 우린 이거, 이거 샀어요. 헤헤. 버스다. 뻥이야.
초딩? 뭐 진행해야 될 것 같아.
자, 따라오시죠.
이거는 숨만 안 찍지.
재채기 해서 마스크 꼈어요.
휴지 드릴까요?
저도 있어요.
엠지샵. 감사합니다.
이거 진짜 익숙한 빠세 맛 나도 나고 빠세. 그 과자 중에 빠세라고 있거든.
아, 뭔지 알아.
그것도 있고 오징어 땅콩 맛도 있고 그리고 오징어집. 오징어집 맛 나고.
오, 나 오징어 집이라고 정확하게 말하는 사람 처음 봐.
맞아, 오징어 집이지.
그 약간 그냥 아이스크림인데 살짝 약간 흠 하면 살짝 비린맛?
나 혀 어때?
아니, 좀 더 먹어봐. 퍽퍽 먹어봐.
너 반응을 보고 싶어.
그래?
어. 뭐랄까 오징어 과자 맛 나.
아, 근데 막 이상하진 않은데?
아, 그게 신기한 맛이야.
아이스크림 맛인데?
아,
이거는 오징어 먹물 아이스크림이고요.
약간 미, 살짝 냄새가 미미하긴 한데 경미한데 약간 뭐랄까? 좀 먹고 코로 음 해봐. 음.
끝맛이 먹물 맛이 나고 오징어 먹물 맛이 나고 그리고 계속 먹으면 모르는데 약간 먹다가 한 일 분 쉬었다가 먹으면은 그걸 더 극대화해서 느낄 수 있어. 오징어 먹물 맛.
나는 약간 코로 숨 쉬면 좀 나는 것 같아.
예시를 보여주세요.
아, 어떻게 하냐면 자. 음, 음, 오징어, 오징어가 지금 내 안에 있어.
오징어 네 안에 있냐? 응, 내 안에 있다.
오징어 느끼는 법.
졸린 사람 같아요.
중국 사람 같다고?
졸린 사람.
근데 좀 많이 주는 것 같아.
응.
요즘 고물가 시대에.
물가 많이 올랐더라. 과자 다 올린, 올린다고 하던데 오리온인가 어디 회사에서.
먹을 게 없어.
천 개 넘는 언어로. 어떻게 생각해? 지구상에 지금 천 개 언어로 된 앱이 있을까요?
있겠죠?
없어요? 없다고요? 이거밖에. 따로 볼 수 있어요?
어, 아니요, 어려울 것 같아요.
어, 그래요.
읽어볼게요, 그냥.